미끄럼 방지 주행할수록 차이가 난다. 안정성과 스타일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오토바이를 타실 때 발판이 미끄러워서 불안하셨나요? 또한 발이나 발목의 불편함 때문에 장거리 주행이 걱정되셨나요? 이제 그런 고민은 잊으세요. 야마하 XMAX 300 풋 페그 플레이트가 그 해결책입니다. 2017년부터 2025년 모델까지 호환되는 이 맞춤형 미끄럼 방지 페달 플레이트는 안정적인 발판을 제공해드립니다. 특수 설계로 발이 미끄러지는 것을 막아주고 장시간 주행 시 피로도 줄여줍니다. 또한 적절한 크기와 무게로 오토바이에 최적화되어 안전성과 편안함 모두를 제공합니다. 야마하 XMAX 300과 함께 더욱 안전한 라이딩을 시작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이더 여러분. 스타일과 내구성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XMAX 필수템을 소개합니다. 장기간 사용하면 발판이 마모되거나 녹이 생기곤 하시죠? 게다가 색상 선택의 폭도 좁아 스타일을 살리기 어려웠습니다. 이런 고민은 이제 끝. XMAX 300 전면 및 후면 페그 플레이트용 오토바이 풋 패드가 해결해드립니다. 고품질 알루미늄과 CNC 고무로 제작되어 마모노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컬러 옵션으로 야마하 XMAX 300의 스타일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내식성을 자랑하는 고무를 사용해 변색 걱정 없으며 정교한 CNC 가공 덕분에 형태와 구조가 일관됩니다. XMAX 300과 함께 스타일도 편안함도 놓치지 마세요. 혼다 PCX의 승차감 업그레이드에 대한 놀라운 소식입니다. 장거리 이동 중 뒷좌석 승객이 겪는 불편한 발판 부재로 인한 피로를 느끼시나요? 혼다 PCX 125와 PCX 160 모델 2018에서 2025와 호환 가능한 이 발판 풋 peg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알루미늄 알로이 소재로 견고하게 제작되어 내구성을 자랑하며 장거리 이동 시 뒷좌석 승객에게 안정적인 발받침을 제공해 피로를 줄여줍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승객의 편안함을 극대화하여 만족도를 높입니다. 내구성도 뛰어나 장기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혼다 PCX와 함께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만끽하세요.